아, 여기서 오늘 마무리 집회를 할 아, 장소는 이미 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오후 6시부터 어, 이곳에서 집회를 갖는다고 합니다. 아, 그때 다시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네포토는 내일 7시 오전 7시에 이곳에서 출발해가지고 거기서 어, 집단 집회를 가진 후에 하버 브리지를 건너 어, 도보로 건너 건너서 어, 이동한다고 합니다. 아 지금 이렇게 그 준비가 한창인데요. 오후 일곱 시, 아, 일곱 시, 여섯 시부터는, 아, 아, 이곳에서 집회를 갖게, 에, 가질 예정인 것 같습니다. Thank you. 오늘 오후 6시부터 아마 이곳에 모여서 l l plan this to come at this time when 아침 y o <laughs> 어, 오네포토 쪽으로 가서 어, 집단 집회를 가진 이후에 어, 걸어서 어, 하버브리지를 건너 건는다고 합니다. 음, 내일 아침 아, 7시 이후에 어떤 상황들을 아, 다시 현장을 연결해서 아마 아, 라이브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어, 오늘, 어제, 그러니까, 어, 어, 황가라에 의해서 어, 하룻밤을 지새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중이고요. 오후 6시에 이쪽에 도착한 이후에 어, 여기서 하룻밤을 묵고 내일 아침에 다시 어, 남쪽을 웨딩터를 어, 향해 출발할 예정인 것으로 어, 계획 되어 있습니다. 어, 마오리 들이 지금 레인가곳을 출발 해 가지고 환가 어, 레이 에서 1박을한후 어, 이곳 에 오늘 오 후에 도 착해 어, 이곳 에서 텐트 를 치고 1박을하는 걸로 어, 예정 상태 있 습니다만, 지금 보 시는 바와 같이 어, 텐트 는쳐있지않고 어, 너무도 환가, 어, 가롭고 조용합니다. 아, 오후 아, 6시경에 다시 한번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